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의 첫째 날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용이 부르는 10월의 마지막 날이 오기 전까지 즐겁고 행복한 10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서부터 정경심 교수를 검찰이 비공개 소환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초 검찰이 발표한 방침과 맞지 않습니다. 검찰은 원칙대로 중앙지검청사 1층 통로를 통해서 소환할 것이라는 점을 밝혀왔습니다. 비공개 소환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많은 역풍과 부작용이 있을 겁니다. 제가 비공개 소환을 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이유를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명히 조국 장관은 이른바 공보 준칙 변경, 예를 들어서 피의사실 공표를 금지한다거나 공개 소환을 엄격히 제한한다거나 이런 식의 지금까지 수사 관행을 바꾸는 문제를 검찰개혁의 일환으로 추진하겠지만 자신 가족에 대한 수사가 끝난 이후에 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부인부터 비공개 소환을 하게 된다면 조국이 국민에게 한 약속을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당장 많은 국민들은 지난번에 있었던 서초동 검찰청 앞의 촛불 집회, 그 거리 정치의 압력에 검찰이 눌렸나, 벌써 검찰이 기가 죽었나, 그 정도의 일에 이런 식으로 방침을 변경할 검찰이라면 이번 사건을 제대로 수사할 수 있겠는가? 윤석열 총장이 대통령과 여권의 압력에 제대로 버틸 수가 있겠는가? 결국 윤석열 총장 체제가 무너지는 것 아니냐 라는 걱정과 우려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많은 의심의 단초를 정경심 비공개 소환이 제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문재인 정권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거리 정치를 통해서 이른바 외곽을 때리는 수법으로 검찰의 사법권 행사에 대해서 대통령 권력이 영향력을 행사했다. 이를 지켜보는 많은 침묵하는 다수들은 내년 4월 총선 때 분명히 이것을 중요한 심판의 잣대로 생각할 것입니다.
세 번째, 검찰은 세 가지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첫째, 정경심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 두 번째, 언론과 국민의 관심이 너무나 커졌다. 그래서 과열 상태에서 어떤 부작용이 생길지 모른다. 세 번째, 구체적으로 만약에 공개 소환을 하게 되면 중앙지검 청사 앞에서 무슨 불상사가 생길지 모른다. 이런 세 가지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건강상의 이유, 이것은 이미 조국이 밝힌 것처럼 부인이 입원했다가 퇴원을 했고, 조국은 압수수색 당시 정경심 교수가 119를 부를 상황이었다. 곧 쓰러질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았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검찰 측의 설명은 달랐습니다. 그 정도로 문제가 있지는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경심 교수는 SNS 활동을 나름대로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가 정신적으로 많은 충격을 받았다고 얘기하지만 SNS를 정상적으로 할 정도의 정신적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보다도 훨씬 더 많은 충격을 받았던, 정말이지 자신들이 전에 누렸던 사회적인 위상이나 위치로 보자면 검찰청 앞에 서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충격적인 일이 될 만한 사람들, 이명박, 박근혜 전직 대통령들 전부 다 공개 소환됐습니다. 최순실, 정유라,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비공개 소환됐다가 많은 국민의 지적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검찰이 내놓을 이유가 되지 못한다. 네 번째, 국민적 관심사의 거의 모든 대상이 공개 소환됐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공개 소환은 물론 소환되는 사람들의 인권이라든가 초상권 이런 점에서는 문제가 있지만 그보다도 더한 가치, 우리 공동체가 생각하고 상기해야 될 가치, 사회적으로 커다란 물의를 빚는, 그리고 국민과 국가의 많은 죄를 저질렀을 때 공개 소환돼서 그것이 국민 앞에 어떻게 비춰지는가, 국민이 어떤 시선으로 그런 장면을 바라보는가, 언론의 따가운 질문에 뭐라고 답변을 해야 되는가.
아, 커다란 죄를 지면 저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구나 라는 일종의 공동체에 주는 교훈, 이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앞으로는 공보준칙을 변경한다고 하니까 좀 더 세밀하게 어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나 현재까지는 적어도 조국 부인 내지는 조국까지는 지금까지 우리 사회가 관행상 취해왔던 어떤 교훈과 가치, 공개소환의 의미, 이런 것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다섯 번째, 검찰청사 앞에서 불상사가 있을 가능성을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언론들이 이런 일을 너무 많이 치러봐서 벌써 포토라인 선이 다 이미 그어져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론은 대개 사진기자들은 또는 이제 질문을 하는 취재기자들은 누가 어떻게 질문을 하고 포토라인을 어떻게 설정을 하고 사진을 어떻게 찍는다, 전부 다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시위대나 일반 국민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아니 검찰청이 경비 인력을 동원을 해서 막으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 이 세상에서 검찰이 그런 걸 못 막는다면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여섯 번째, 제가 주장하는 것은 조국이 스스로 부인의 공개 소환을 요구해야 됩니다. 조국은 분명히 수사에 관여하지 않겠다. 이 수사도 다른 수사들처럼 공정하게, 평등하게 다 집행이 될 것이라는 뜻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검찰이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이런 식의 비공개 소환을 검토한다고 얘기가 나오면 조국이 먼저 나서서 내 부인을 공개 소환하라 라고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조국을 보는 시선이 아, 이 사람은 뭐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생각까지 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이번에 만약에 비공개 소환을 하게 된다면 윤석열 총장 체제가 상당히 압력에 휘둘리는 이런 역풍을 맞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은 조국 사건의 첫 번째 압수수색을 실시한 다음에 인사청문회가 끝난 이후 문재인이 귀국한 직후에 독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조국을 임명하면 안 된다, 조국은 문제가 많다, 특히 사모펀드가 대단히 큰 문제다 라는 뜻을 전달을 했지만 반응이 시원치 않으니까 아, 내 뜻이 제대로 전달되는 것 같지가 않다. 내가 대통령을 독대해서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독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를 부담스럽게 느낀 문재인이 독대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죠. 왜냐? 법무장관을 임명하는 문제를 검찰총장과 상의를 했다는 얘기가 나중에 밝혀지게 된다면 대통령으로서는 임명을 하나 임명을 하지 않나 어느 쪽이든 부담스러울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거나 독대를 요청했던 윤석열의 기계는 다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검찰의 독립성과 기계를 유지해서 최소한 조국 사건 수사를 엄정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정경심은 공개 소환돼야 됩니다. 감사합니다.